아내란 낭소가입니다. 별까지는 가야한다. 이기철 시인의 시이지요. 별까지는 가야한다. 이기철 우리 삶이 먼 여정일지라도 걷고 걸어 마침내 하늘까지는 가야 한다. 다른 신발 끝에 노래를 달고 걷고 걸어 마침내 별까지는 우리가 깃든 마을엔 잎새들 푸르고 꽃은 칭찬하지 않아도 향기로 핀다. 습과 나무에 깃들인 삶들은 아무리 노래해도 몫시지 않는다. 사람의 이름이 가슴으로 들어와 마침내 꽃이 되는 걸 아는데 나는 신해를 보냈다 미움도 묻으면 노래가 되는 걸 아는데 나는 반생을 보냈다 나는 너무 오래 햇볕을 만졌다 이제 햇볕을 뒤로 하고 어둠 속으로 걸어가 별을 만져야 한다 나뭇잎이 짜느린 그늘이 넓어 마침내 그것이 천국이 되는 것을 나는 이제 배워야 한다 먼지의 세관들이 일어서는 굴목을 지나 성사가 치러지는 교회를 지나 마치 쌓이는 사원을 지나 마침내 어둠을 밝히는 별까지만 나는 걸어서, 걸어서 가야 한다.